푹푹 찌는 폭염과 열대야가 월요일부터 다시 기승을 부리겠습니다. 창원과 양산을 포함한 경남 8개 지역에 내려진 폭염주의보가 폭염경보로 대치가 되면서 또다시 경남 전 지역의 폭염경보는 오전 11시를 기해서 발효되겠습니다. 소나기 소식도 없어서 온종일 무덥겠습니다. 태풍 야기는 당초 예상보다 더 중국 쪽으로 방향을 틀어서 24시간 이내에 열대 저압부로 약화될 것으로 보입니다. 우리나라에는 별다른 영향은 미치지 않겠습니다. 네, 오늘 천문조에서 바닷물의 높이가 매우 높아지겠습니다. 마산을 기준으로 밤 10시 38분에 218cm로 매우 높게 일겠습니다. 위성 영상입니다. 경남은 구름 많은 날씨를 보이는 가운데 서부 지역을 중심으로 빗방울이 떨어지는 곳이 있습니다. 내륙에는 옅은 안개가 낀 곳이 있습니다. 이어서 자세한 지역별 날씨입니다. 오전에는 구름이 끼어 있다가 오후부터는 쨍한 해가 드러납니다. 기온도 쑥쑥 오르겠습니다. 낮 최고 기온은 김해 36도, 거제 35도로 찜통 더위가 이어집니다. 오늘도 불쾌지수는 높겠습니다. 낮 최고 기온은 합천 35도, 진주 34도까지 치솟겠습니다. 자외선 지수도 매우 높겠고요. 오존 농도도 짙어지겠습니다. 남해 동부 해상에는 바람이 강하게 불겠고 물결도 높게 일겠습니다. 남해안에는 너울성 파도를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광복절에 소나기 소식이 있고요. 앞으로 열흘 동안 찜통더위가 이어지겠습니다. 날씨 정보였습니다.